춘천 좋습니다. 춘천 고즈넉한 가을이 저물어가며 또 강물과 또 호반의 도시 춘천에 왔습니다. 오늘 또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이와 같이 원로 목사님들 여러분 모시고 함께 왔습니다. 오늘 또 어쨌든 간에 즐거운 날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주님의 은혜로 오늘 이와 같이 즐거운 시간을 갖습니다. 함께 하시고 아름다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. 너무너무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